저 엘에이에 살고 있는 한미 맥아더 장군 기념사업회, 또 한미 동맹 강화 재단에 또 박정희 정신계승사업회 여러 가지 맡고 있는데 김회창 목사이며 또 교수하고 또 총장하고 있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조봉남 회장님께서는 이 오렌지 카운티를 아름답게 인도하고 계시고 또 멀리 꼭 기념해야 될 조지 워싱턴 같은 대통령이 계신데 그분이 승만 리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귀한 사무총장님 모셔서 오늘 귀한 트러스트 포럼을 열게 돼서 영광이고 어, 놀라운 어, 하나님의 축복이 미국에 임했던 것처럼 이승만 대통령을 통해서 한국의 기독교의 베이스가 닦여졌고 꼭 미국처럼 Just like America처럼 만든 이승만 대통령이 있었기에 우리는 자유로운 세계에서 살고 있는데 이게 자꾸 종북으로 가고 자꾸 중국으로 가고 그러니까 어제 트럼프 대통령께서 어, 아예 발표해라 해서 어, 팩트 시트를 발표했는데 완전히 이제 중국도 갈 수 없고 북한으로 돈을 보낼 수도 없고 허튼 짓 하지 못하게 거기 명시가 딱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을 이게 한미동맹 강화 재단에서 꼭 해야 할 일을 트럼프가 하고 있다. 저는 트럼프 필승 한인팀의 총회장으로 오 년간 그래서 그분으로부터 감사 서한도 받고 책도 이백칠십 페이지짜리 선거백서도 내고 그랬는데 꼭 Just like 이승만 같은 그런 트럼프 대통령 모습, 또 조지 워싱턴 같은 트럼프 대통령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꼭 신뢰해야 되겠다. 미국과 한국은 신뢰의 관계지 의심하고 멀리 가고 도망가고 저 우리의 대적 중공으로 가고 그러면 안 되겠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이 트러스트 포럼은 큰 의미가 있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